우리가 매일 출근을 하고 학교를 가고 외출을 할 때마다 신경 써서 입게 되는 옷. 이 옷을 디자인하고 코디할 때도 비율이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디자인 속에 숨겨져 있는 황금 비율을 한번 찾아볼까요?
마음을 움직이는 디자인 속 황금 비율을 만나기 위해 이아람 씨가 이번엔 패션 학교를 찾았습니다. 패션은 인체라는 조형물 위에 다양한 형태와 기능을 지닌 옷을 만들고 그 옷을 입음으로써 표현되는 하나의 종합예술인데요. 디자이너의 감성과 입는 사람의 욕구, 사회 문화적인 취향 등을 고려해야 하는 패션 디자인은 그만큼 복합적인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옷을 디자인할 때는 전체와 부분이 어떻게 조화를 이룰지 비율을 나누는 것이 중요한데요.
전체 중에서 특정한 부분이 차지하는 길이나 크기의 비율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이 전체 라인과 위에 부분의 모피 자켓 부분 같은 경우에도 전체와 부분으로 볼 수가 있겠죠. 그런 것들이 다 황금 비율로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나눌 수 있다는 거죠. 음악에서도 어, 음의 강약이 있듯이 디자인에서도 전체와 부분에 대한 비, 비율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황금 비율을 디자인에서 많이 어, 적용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황금 비율이라는 게 일 대 일 점 육의 비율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신체에서 옷을 입었다고 쳤을 때 그 상의 부분을 오로 두었을 때 그 아래 부분을 팔로 둔다거나 반대로 또 상의 윗 부분을 팔로 두고 또 아래 부분을 오로 두었을 때 가장 이상적인 비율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패션 디자인의 과정에서는 고려해야 할 많은 요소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중요한 것이 하나 있는데요. 일 차원의 선, 이 차원의 평면, 삼 차원의 입체를 구성하는 부분의 크기를 결정해야 합니다. 이때 적용되는 디자인의 원리가 바로 비례입니다. 비례는 전체 공간이 어떻게 나눠지는지 또 내부에서는 어떻게 배열되는지에 따라 결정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을 딱 봤을 때 얼굴부터 딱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얼굴을 화사하게 하기 위해서 상의에 중점을 더 많이 둬서 이렇게 위에 너프를 더 많이 강조를 해서 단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상의를 저는 중점으로 많이 둬서 디자인을 하는 편이에요.
상체를 박시하게 할 때는 뭐 위에를 좀 길게 늘어뜨려서 루즈하게 좀 늘어뜨리는 편이고, 타이트한 거는 뭐 짧게 두부에서 끊어준다든지 그래서 다리를 좀 더 길어 보이게 해주는 그런 걸 많이 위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참신하고 창의적인 디자인이 주목받는 시대. 패션 디자인도 예외는 아닌데요. 새로운 감성과 톡톡 튀는 아이디어 속에는 아름다움을 표현하기 위한 최상의 비율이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거기서부터 패션 디자인이 시작되는 것이겠죠.
패션 디자인을 할 때 여러 가지를 고려해야 될 사항이 많겠지만 그 중에서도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음, 패션 디자인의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아름다움을 얻는 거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 아름다움을 얻으려면 이제 조화를 가장 고려를 해야 되고, 그 조화를 잘 되게 하려면 아무래도 그 안에 선이라든지 색채, 그리고 뭐 재질 같은 거를 어느 부분에 어떻게 적용을 하냐. 그래서 알맞은 적용을 할 때 가장 이제 이상적인 아름다움이 나타난다고 볼 수 있죠. 네.
패션도 아름다워지기 위한 작업이잖아요.
그, 그쵸. 네.
그 미적인 아름다움을 가장 이렇게 잘 드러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아무래도 이제 상의랑 하의를 어떤 식의 비례에 의해서 입냐, 아니면 균형이라고 해서 뭐 좌우 대칭으로 입을 거냐, 뭐 상하 대칭으로 입을 거냐, 아니면 뭐 밋밋한 거에는 포인트적인 그 강조점을 준다든지, 아니면 너무 이렇게 분산시키지 않고 통일감을 준다든지, 이제 그런 식으로 아름다움을 표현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죠.
이렇게 옷을 디자인할 때 황금 비율을 적용하면 시각적 착시 효과로 입는 사람의 신체적 결점을 보완하면서 전체적으로 아름답고 조화로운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디자인의 드레스들이 화려한 모습으로 그 자태를 뽐내고 있는데요.
여기 이제 디자인된 옷들이 예쁜 드레스들이 있는데 이것도 네. 이제 각기 비율들이 숨겨져 있는 건가요?
그쵸. 아무래도 지금 딱 보시기에는 이제 허리선이 지금 다 똑같이 있어서 똑같은 비율로 나눈 것 같은데, 그 안에 적용된 비례는 이제 각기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첫 번째 드레스 같은 경우는 이제 허리선은 제 위치에 있지만 가슴에서 허리선까지를 시스루로 함으로써 조금 더 하체가 길어 보이는 비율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옷 같은 경우도 약간 그 선을 앞쪽으로 모아주고 이제 조금 더 조여주는 효과가 있어서 조금 더 상체가 날씬해 보이는 이제 효과가 있다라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드레스 같은 경우도 이제 길게 세로로 절개를 줌으로써 훨씬 더 날씬해 보이는 효과를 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그 디테일 안에서 그리고 색상이 어느 정도 조화가 잘 이루어졌는지에 따라서 옷이 더 예뻐 보이고 화려해 보일 수도 있는 거죠.
마치 모델의 런웨이 워킹처럼 멋지게 차려입고 걸어오는 이하람 씨. 평소와 다르게 스타일 변신을 한번 해봤는데요.
허리를 묶는 레인코트가 몸의 비례를 나눠주면서 키가 더 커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번엔 또 어떤 스타일로 변신했을까요? 하의는 미니스커트를 입고 상의 라인을 조금 길게 연출했는데요. 다리가 훨씬 길어 보이는 느낌을 줍니다.
추천해 주신 대로 제가 입어봤는데요. 이거는 어떤 스타일을 강조한 건가요?
음, 이 옷은요, 아무래도 세로로 조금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효과를 준 옷이라고 볼 수 있어요. 지금 원피스부터 보면 이렇게 princess 패널이라고 해서 세로선을 길게 줬고요. 그리고 자켓도 마찬가지로 절개선을 줬고, 그리고 길이를 조금 짧게 함으로써 다리를 조금 길어 보이는 효과를 줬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단추랑 그 안에 디테일적인 요소도 색감적으로 통일이 돼서 이제 상의에 조금 더 강조된 옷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저 같은 체형의 사람들은 어떤 옷을 입어야지 이 체형을 살릴 수 있을까요?
음, 음, 제가 봤을 때는요, 그 굉장히 다리가 이렇게 늘씬하시고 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리를 좀, 하체를 좀 강조한 옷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미니스커트를 입고 상체를 좀 길게 입는다든지, 아니면 그 반대로 상체는 가냘픈데 하체가 두꺼우면 이제 에이라인 스커트라든지 이제 롱 스커트를 입어서 그 상대적으로 하체를 가늘고 길어 보이게 하는 착시 효과를 주는 코디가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름답게 디자인된 옷을 더욱 멋지게 입으려면 옷의 종류도 잘 살펴봐야 하고요. 무엇보다 자신의 체형에 맞게 제대로 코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코디를 할 때도 황금 비율을 한번 적용해본다면 모델 못지않은 스타일 연출이 가능하지 않을까요? 오늘 새로운 패션에 도전해본 이하람 씨. 자신의 체형을 더욱 빛나게 만든 스타일로 기분까지 좋아지는 것 같은데요.
이런 스타일 제가 평소에 절대 시도를 해보지 않는 스타일이거든요. 깊게 파진 브이넥에 또 짧은 길이의 원피스인데 이렇게 입어보니까 나름 제 취향하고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제는 좀 패션에 겁을 내지 않고 다양하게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황금 비율이었죠. 황금 비율로 디자인된 많은 상품들은 안정감
Every day I feel happy. I can't wait to feel that beat.